안녕하십니까. 북한산 라파우제 모델 김상중입니다. 우리 모두가 꿈꾸는 삶이 바로 자연과 가까이 하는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북한산 국립공원을 온전히 품은 이제까지 없었던 북한산 라파우제 테라스 하우스 모델이 되어서 굉장히 기쁩니다. 전 세대의 테마별 테라스에서 사계절 북한산 국립공원을 바라볼 수 있는 마운틴 파노라마 뷰, 정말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명품 테라스하우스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것만이 아닙니다. 최첨단 스마트 시스템, 게스트 라운지 등 고품격 커뮤니티 시설, 그리고 단지 바로 밖에서 누릴 수 있는 승마, 골프 같은 다양한 레저 생활. 게다가. 10분 때 서울 도심권에 도달할 수 있는 회속교통까지. 정말 모든 것을 다 갖춘 하이엔드 라이프 라 파우제라고 생각을 합니다. 북한산 국립공원을 품은 최상의 자리에 이런 좋은 테라스 하우스가 있다는 것을 저뿐만이 아니라 많은 분들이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최상이라는 이름이 허락된 단 하나의 가치, 북한산 라파우제. 100% 분양 성공을 기원합니다. 북한산 국립공원의 사계절 조망. 진정한 신과 빠른 교통인프라. 하이엔드 테라스 하우스. 최상이라는 이름이 허락된 자부심, 북한산 라파우제. 어디에서도 누리지 못했던 가치의 시작 모두가 꿈꿔온 하이엔드 테라스하우스 북한산 라파우제 1800-9644